녹용 건강보조식품을 만드는 식품 제조기업 녹용각 식품을 소개합니다. 이십육만 평의 넓은 대지 위에서 자연과 어우러져 건강한 산야초를 먹고 자란 사슴의 녹용으로 건강한 제품을 만들고 있는데요. 녹용각 식품은 산양산삼을 직접 재배하고 사슴을 직접 키워 제조에 이르는 일원화된 시스템으로 더 정성 가득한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성인들의 활력을 보충할 수 있는 삼용단부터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높은 집중력과 활력을 보충해주는 고삼용까지 고품격의 녹용 건강식품을 제조하고 있는데요. 삼용단은 국산 녹용과 국산 산양산삼을 기본 재료로 한의과학 박사에게 비법 감수를 받아 고농축으로 추출한 제품인데요. 직접 키우는 산양산삼은 한국임업진흥원의 예순다섯 가지 토양 농약 검사와 일흔여덟 가지의 샘플 농약 검사를 통과해 품질을 합격받았습니다. 또한 일반 사료를 먹이지 않고 청정 자연 환경에서 자란 헛개나무, 우엉 껍질 등을 직접 먹여서 키운 녹용을 사용하기 때문에 믿고 먹을 수 있는 건강한 제품입니다. 여기에 직접 무농약으로 키운 청미래, 가시오가피, 헛개와 국내산 천궁, 당귀, 대추까지 더해져 더욱 좋습니다. 고삼용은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높은 집중력과 활력을 보충해줍니다. 국내산 녹용과 산양산삼을 진하게 우려낸 고삼용은 무농약으로 직접 키운 복령, 당귀, 헛개, 대추 등이 들어가 있는데요. 국내산 원산지 표기로 더욱 믿고 먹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대량 생산 제품이 아닌 정성껏 다려내는 것과 같은 정성 가득한 녹용각 제품으로 삼 차 살균과 이 차 여과의 깐깐한 생산 과정으로 더욱 안전합니다. 스틱형이라 휴대하기도 편리하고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복용할 수 있는 삼용단과 고삼용, 고급스러운 황금빛 패키지로 선물용으로 좋은데요. 하루 한 포로 부담 없이 챙기는 건강. 녹용각 식품의 삼용단과 고삼용으로 우리 가족에게 활력을 선물하세요.